어, 이번 강의는 음, 위장의 문제, 질환, 그러니까 위염, 위궤양 뭐 이런 부분과 그 다음에 소화가 안 될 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. 음, 반사구상으로 보면요, 음, 이십오 번을 이렇게, 이렇게 어떤 부분이냐면은 그 엄지발가락 뼈가 있습니다. 이렇게 엄지발가락 뼈가 밑에 엄지발가락 지나면 큰 뼈가 있어요. 그 밑에가 이십오 번인데 뼈 바로 밑에다가 제가 손을 이렇게 셋째, 넷째, 다섯째를, 넷째, 셋째를 두면은 넷째 손가락이 드는데 보다 좀 더 크지만요. 하여튼 그 바로 밑이 이십오 번입니다. 예, 위장이 있을 때는요, 뼈 바로 밑에입니다. 그 다음은 췌장이기 때문에 뼈 바로 밑에 보면은요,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그 안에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, 음, 어, 그 밑에 뼈가 이렇게 있고요, 위에 피부가 있습니다. 피부가. 그럼 이게 위장자리면요, 이게 위장자리면은, 어, 처음에 이게 몸이 얹혔든지 처음에 약간의 문제가 생기면요, 물처럼 여기가 빵빵해요. 처음에 만지면 아프면서 빵빵해요. 근데 물이 빵빵한 걸 제가 만져서 없애잖아요. 그럼 소화도 잘 되면서 속이 편해지면서 괜찮아져요. 근데 위염이나 이런 게 되면 약간 지방 덩어리 같은 게 쌓일 것 같고요. 지방이요. 오래돼서 위궤양이나 뭐 암같이 뭔가가 질환이 심해지면요, 이 지방 덩어리가 더 심해져서 돌 같은 게 생겨요. 이게 돌처럼요. 그런데 몸은 만성이고, 이거는요, 이거는 요즘 와서 나쁘게 한 거의 최근에 오늘 같은 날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이 세 개가 상존하는 거죠. 돌이 있고 지방이 있고 물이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이 부분을 내가, 예, 지압을 하는 거죠. 피부가 상처나지 않는 만큼 강하게 지압하고 이렇게 눌리고 비비고 막 이렇게요. 예, 방향은 상관없습니다. 방향은 상관없이 이십오 번짜리를 긁어내리든 위로 솟구치든 그 방향에 대해서 어, 누군가가 설명을 한 게 있는데, 뭐 돌려라, 올리고, 뭐 내리고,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건 상관없습니다. 무조건 말, 어떤 방법이든 자극이 제대로 가게, 강하게 가게 하셔가지고 이 돌덩어리가 지방도 없애고 이 돌덩어리가 다시 지방화돼서 물로 되거든요. 만져보면은 빵빵해져요. 그리고 난주 잘 만지면 어떠냐면은 평상시에는 이게 안 되었는데 만지면 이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발바닥에요. 이 부분이 부풀어 올라가지고 걸을 때 아파져요. 예, 그 정도면 제가 아, 내가 잘 만졌다, 뭐 탈이 났다가 아니고 잘 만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만져가지고, 예, 다 없애주면 위염이나 위궤양은 궁금하시면은 병원에 자기가 진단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없앴잖아요. 다시 병원에 가보세요. 찍어보세요. 위 내시경을 하시든지 진짜 있는지 없는지. 그럼 다 없어져 있습니다. 예, 그렇게 하시고, 어, 소화불량은 이 그림을 보시면요, 쭉 확대해 보시면은 그 이십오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이 췌장, 췌장 십이, 위 췌장 십이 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밑에 있고 저 발을 반 잘란 거 위쪽이에요. 그러니까 발을 반 잘란 걸 이렇게 자르고요. 본인 발을. 그다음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을 열심히 만지시면은 됩니다. 예, 전체를 다 만지시면 되고, 손에 이제 다른 방법상으로는 손을 이렇게 이렇게 손 엄지손에 이 불룩한 부분이 있죠. 여기가 위에요. 손을 만지셔도 되고, 자기 손발, 제일 좀 빠른 방법은 손발을 따시고, 예, 따시는 방법이 있죠. 그래서 반사후상 진짜 집에서 앉아서 있을 때는 소화가 안 될 때는 위자리를 열심히 이렇게 만져주면은 만성 소화불량인 사람은 위도 좋아지면서 소화불량이 근본적으로 많이 해결될 겁니다.